있잖아, 있잖아. 나는 산정상에서 내 맘대로 장사하고 있는 있잖아 아줌마야. 여기 있잖아. 니들이 원하는 물건들 여기 다 있잖아. 오늘 또 호구 잡자.
아, 오랜만에 등산하니까 배고프고 힘들어 죽겠다.
이봐 총각.
네?
김밥 여기 있잖아. 다 있잖아.
야, 이런 산꼭대기에 김밥도 파네.
그렇지.
저기 아줌마, 이 김밥 한 줄 얼마예요?
응, 응. 10,000원만 줘.
예?
10,000원.
아니, 무슨 김밥 한 줄에 10,000원씩이나 팔아요.
어머머머. 자네가 김밥에 대한 정성을 알아? 아냐고? 윤기 잘잘 흐르는 이 김, 완도에서 48시간 말린 이 김과 농부의 피땀 흘린 이 흰쌀 400도에서 돌려 만든 이 깨소금, 마지막으로 인건비!
마지막으로!
내가 여기까지 가지고 오느라 얼마나 힘들었다고.
여기 10,000원이요.
오케이.
아유, 아, <clears throat> 근데 아줌마, 저 김밥만 먹으니까 목이 막혀서 그러는데 여기 뭐 물 같은 건 없어요?
어어. 응. 물죠?
네.
응.
아, 감사합니다.
응. 어디서
아, 시원하다. 고마워요, 아줌마.
많아.
에?
많아.
아니, 무슨 물 한 병도 아니고 물 한 입에 10,000원씩이나 팔아요, 진짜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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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자네가 물에 대한 정성을 알아?
아, 또 시작이네.
아냐고? 해발 1800m에서 끓어오르는 유황 온천수에서 거르고 또 거른 시절은 바로 이무. 마지막으로
뭐 인건비! 뭐예요, 이번에?
노동비! 내가 이거 액체 가지고 오느라 얼마나 무거웠다고.
아, 여기 10,000원이요.
오케이.
아, 근데 아줌마, 이 김밥이랑 물 뭐 제대로 된 거 맞긴 해요?
어어. 왜?
아, 나 아까부터 배가 너무 아픈데.
어, 그래? 응.
아줌마, 여기 뭐 화장실은 없어요?
화장실?
네.
저기 있네.
아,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알았어.
아, 아니 근데 아줌마, 여기 화장실 문이 안 열리는데요?
어, 왜? 요금 있어. 큰 거 3만원, 작은 거 2만원.
아니 무슨 화장실 이용하는데 요금을 내요, 진짜.
어머머머. 자네가 휴지에 대한 정성을 알아? 아냐고?
아, 여기 70,000원이요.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줘?
나 많이 쌀 것 같아서 그래요.
오케이.
아, 여보세요? 아, 자기야. 아, 나 산꼭대기인데. 아, 여기 이상한 아줌마 만나가지고. 아, 나 금방 여보세요? 어, 여기 꼭대기가 잘 안 터지나봐. 여보세요? 아, 씨, 전화
이봐, 총각. 내 거 써. 내 거 써.
뭐 휴대폰 쓰면 또 뭐 10,000원, 20,000원 달라고 할 거죠?
아이, 공짜야.
진짜 공짜로 했어요.
응, 휴대폰은 공짜야.
네.
응.
여보세요? 응, 자기야. 아, 이 휴대폰 잘 터지네. 나 내려가서 전화할게. 감사합니다, 아줌마.
2만원.
네, 이럴 줄 알았다.
요금은 공짜인데 휴대폰은 2만원.
아니, 무슨 제가 몇 시간 동안 쓴 것도 아니고 무슨 2만 원씩이나 돼요, 진짜.
어머, 어머머, 자네가 휴대폰에 대한 정성을 알아?
아우, 지겹다.
아냐고! 내가 SK 브로드밴드 본사에 전화해가지고 히말라야 산까지 쭉쭉 올라가도 잘 터지게 만든 바로 내 휴대폰! 마지막으로!
뭐 인건비, 노동비, 이번엔 뭐예요?
설치비! 내가 이거 설치하느라 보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다고.
아, 여기 3만 원이요.
오케이!
아, 더러워서 진짜 다 나온다.
있잖아, 있잖아, 여기 있다! 있잖아!